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정말 기가 막힌 일을 겪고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친구에게 제가 겪은 일을 말하니 이곳에 한번 올려보는 게 어떠냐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익명으로 제보하는데 여기에도 저 못지않게 스펙터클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면서요. 친구 말을 듣고 호기심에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몇 번 들어보게 됐는데 제 이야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어 한번 적어보려고 해요. 저는 일 년 전에 결혼을 했고 불과 며칠 전에 이혼을 하게 됐어요. 연애했던 기간에 비해 결혼 생활은 터무니없이 짧게 끝나버렸죠. 저희 인생에서 일 년은 하루로 치면 일 분과도 같은 정말 상당히 짧은 기간이었지만 고작 그 일 년 동안에 온갖 일을 다 겪은 걸 생각하면 백 년 같은 일 년이었어요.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남편과 시댁의 폭언 때문이었는데요. 저도 처음부터 그들에게 폭언을 들은 건 아니었어요. 결혼 전과 결혼 후 삼 개월 정도는 남편이나 시부모님께서 정말 잘해주셨어요. 모르는 사람이 얼핏 봤을 때 저를 딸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잘해주셨어요. 남편과도 중학생 때부터 알던 사이라 정말 친구처럼 장난도 잘 치고 재밌게 지냈었어요. 연애하면서도 이런 집안에 시집가면 늘 웃는 일만 가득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였어요. 저와 남편은 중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지만 고등학생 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만나기 시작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나와서 서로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많이 겹쳤었죠. 그래서 늘 친구들과 같이 모여서 놀고 학교 생활도 연애도 정말 재밌게 했어요. 저희가 몇 년간 친구였다가 연인으로 발전한 케이스라 처음엔 살짝 어색하더라고요. 한순간에 관계가 바뀌어버리니까 전보다 많이 조심스러워지고 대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직도 어색한 공기가 흐르는 연인으로서의 첫 만남이 기억나네요. 평소에 자연스러웠던 행동들도 다 부자연스러워지고 둘 다 우왕좌왕 말도 아니었죠. 로봇처럼 그러고 있는 서로의 모습을 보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한바탕 크게 웃고서 둘이 동시에 이런 거 우리한테 안 어울리니까 괜히 내숭 떨지 말고 평소대로 행동하자면서 분위기를 풀었어요. 연인이 됐다고 해서 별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서로가 서로에게 대해 잘 아니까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편하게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화가 풀리는지도 잘 알아서 싸우지도 않지만 간혹 싸우게 되면 금방금방 화해했었어요. 나를 이렇게까지 잘 아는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남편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지 지금같이 친구처럼 재밌게 살자며 프로포즈를 했죠. 저는 당연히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아주었고 양가 부모님을 만난 뒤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프로포즈를 받아주면서도 걱정됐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건 바로 집안 차이였는데 저희 집안은 못 살지도 잘 살지도 않는 평범한 집안이었고 남편 집안은 시아버지께서 조그만 사업을 하셔서 저희 집안보다는 부유한 편이었어요. 아무래도 수준이 비슷한 집안끼리 결혼해야 마찰이 없을 텐데 저희 집안이 기우니까 걱정이 됐었었죠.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께서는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요즘 누가 집안 따지냐면서 저를 안심시켜 주셨죠. 솔직히 저는 남편보다는 시부모님이 좋은 사람이라 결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신혼집을 구하러 다녔었는데 집은 원래 남자 쪽에서 해주는 거라면서 시부모님께서 해주시려는 거예요. 저는 저희 힘으로 집을 구하고 싶다고 계속 거절했었는데 결국은 시부모님 뜻을 꺾지 못했어요. 시부모님께서 집을 해줬다는 소리를 듣고 혼수는 저희 부모님께서 다 해주셨었어요. 결혼식을 올릴 때까지 시댁에 빚지고 들어가는 기분이라 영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며느리로 들어가서 시부모님께 정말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저희는 결혼 전부터 아이를 천천히 가지기로 합의 봤었어요. 처음엔 남편은 빨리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남편을 설득하느라 애를 참 많이 먹었어요. 우리 아이는 천천히 가지는 걸로 하자. 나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이번만큼은 양보 못해. 솔직히 애 낳는 것도 여자고 키우는 것도 여자잖아. 그만큼 내 의견도 들어줘야지. 아이 키우는 건 힘들겠지만 그래도 아이가 있으면 우리 집이 더 행복해질 수 있잖아. 우리 부모님도 애 좋아하고 나도 애 좋아하고 그리고 집안에 애 웃음소리 들리면 얼마나 좋아. 내가 아이를 안 낳는다는 게 아니야. 단지 조금 천천히 가지자는 것뿐이지. 당신이 나 대신 애 낳아서 키워줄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우리 아직 젊은데 신혼 더 즐기면 안 될까? 아이 낳고도 계속 신혼처럼 쭉 즐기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나는 너가 왜 이렇게까지 아이 낳는 거에 반대를 하는지 모르겠어. 아이 낳고 어떻게 신혼처럼 즐겨. 애는 뭐 혼자 커? 내가 키워야 하는 거잖아. 아이 낳는 순간 내 삶은 없어지는 거야. 온 신경을 아이한테 쏟고 내 인생을 바쳐야 하는 거라고. 저는 아이를 안 낳고 싶은 게 아니라 일찍 낳기가 싫었어요. 아이를 낳게 되면 그때부터는 온전한 내 삶이 없어지고 누군가의 엄마로서 살아가야 하는 거잖아요. 오로지 아이에게 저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하는데 저는 벌써부터 그러기 싫었거든요. 아직 젊으니까 아이를 천천히 낳아도 된다고 신혼을 즐기자면서 남편을 설득하느라 힘들었죠.
남편도 듣다 보니 제 말이 틀린 것은 아니니까 나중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수긍하더라고요. 남편은 저와 결혼과 동시에 시아버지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장차 회사를 물려받을 사람이니 다른 사람들보다 하는 일이 많아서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저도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남편은 유독 다크서클이 볼까지 내려와서 피곤해 보였어요. 원래 집안일을 반반 부담하기로 했었는데 적응할 동안은 집에 와서까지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회사에 적응할 때까지 편히 쉬라고 집안일 도와달라는 말을 일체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게 당연시 되어버려서 이혼할 때까지도 제가 다 하고 있었죠. 연애할 땐 대화도 참 많이 했는데 결혼 후엔 일하기 시작하면서 집에서 남편과 대화하는 거라곤 다녀올게, 다녀왔어, 밥 먹어, 잘 먹었다 이런 말밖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 한 번 말할 때 네 글자를 못 넘기는데 이게 갓 결혼한 신혼의 모습이 맞는 건가 싶었어요. 이십 년 동안 지지고 볶고 살아온 부부도 이 정도까지 아닐 거예요. 제가 결혼을 한 건지 아들을 하나 키우게 된 건지 모르겠더라니까요. 게다가 사업할 땐 인맥이 중요하다고 인맥 관리하겠다는 핑계로 남편의 귀가 시간도 점점 늦어졌어요. 매일같이 술을 퍼마셔서 이제는 이게 사람인지 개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취한 상태로 집에 왔었죠. 남편이 비밀번호라도 제대로 치고 들어오면 다행이라고 절을 해야 할 판이었어요. 그리고 두 발로 집에 걸어 들어온 게 언제인지 가물가물해져서 기억도 안 날 지경이었어요. 아무리 사업이 중요하다지만 몸 생각 좀 하고 다녔으면 좋겠다고 남편을 걱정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남편을 걱정할 때가 아니었던 거예요. 어마무시한 시집살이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결혼한 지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저를 친딸처럼 생각하시던 시부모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사람같이 변하더라고요. 저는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가족 됐으니까 시아버지 회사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시아버지 회사로 들어간다고 해서 저한테 나쁠 건 없으니까 알겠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왜 저를 시아버지 회사로 들어가게 했는지 정확히 이 주 뒤에 알게 되었죠. 회사로 출근해서 이제 막 일을 시작하려는데 시어머니께 전화가 온 거예요. 아가, 오늘 제사 있는 거 알고 있니? 얼른 와서 음식 좀 해라. 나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구나. 네가 빨리 와서 도와줘야겠어.
어머님, 저 지금 회사에 있어요. 어차피 제사 늦게 하지 않아요? 제가 퇴근해서 음식 만들던지 아님 사가던지 할게요. 사긴 왜 사? 직접 만들어서 올려야지. 빨리 와야 돼. 음식 할 거 많아. 거기 내 남편 회사인 거 잊었어? 너 간다고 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니까 얼른 집에 오너라. 네? 그래도 어떻게 말을 안 하고 나가요? 일단 알겠어요. 그럼 제가 지금 하던 일만 금방 끝내고 갈게요. 얼마 안 걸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도 대충 눈치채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시도 때도 없이 저를 부려먹기 위해서 일부러 시아버지 회사에 저를 넣어놓으신 거였어요. 그리고 형편이 기우는 저와 남편의 결혼을 허락한 것도 비슷하거나 더 높은 집안은 부려먹질 못하니 저같이 살짝 기우는 집안의 며느리를 들여야 부려먹기 쉬워서였어요. 저는 시어머니께 번번이 저런 전화를 받으면 일하던 걸 내려놓고 시댁으로 달려가야 했죠. 시댁에 있는 강아지 사료 안 주고 왔다고 사료 주고 오라고 전화를 하지 않나, 가스불 끄고 나왔는지 기억 안 난다고 확인 좀 해달라고 하질 않나, 정말 사소한 것도 저를 시키셨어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다른 직원들은 저를 안 좋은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제가 왜 자리를 비우는지 모르니까 시아버지 회사라고 막 다닌다고 쑥덕거렸었어요. 그런데 한 번은 제가 탕비실에서 시어머니께 전화하는 것을 듣고는 불쌍하다고 쑥덕거리기 시작했죠. 차라리 욕먹는 것보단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편이 더 나았어요. 시어머니한테 종놈 취급받는 것 같아서 저도 제 자신이 불쌍했거든요. 시아버지 생신에도 제가 외식을 하려고 했는데 무슨 소리냐고 저보고 직접 밥을 차리라고 하더라고요. 결혼 후 첫 생신인데 대충 때우려고 한다고 시부모가 물로 보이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십이 첩 반상으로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해오라면서 손가락으로 제 머리를 툭툭 치면서 말씀하시는데 그게 얼마나 기분이 나쁜지 당하지 않으면 모를 거예요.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인터넷에 검색해서 십이 첩 반상을 직접 다 만들어서 해다 바쳤어요. 힘들게 만들었는데 수고했다는 말도 없이 맛평가나 하고 있더라고요. 예, 간이 하나도 안 맞잖아. 너는 어째 이거 하나 못 만드니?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정말. 도대체 저런 애는 어디서 굴러 들어온 거야? 너네 엄마는 이런 것도 안 가르치고 시집 보냈니? 여보, 그래도 새아가가 한 성의가 있는데 너무 그러진 말게나. 아가, 나한텐 간이 딱 맞구나. 너도 얼른 와서 숟가락 들지 않고 뭐해?
성의는 무슨, 당신이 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저거 내가 시켜서 억지로 한 거예요. 지 귀찮다고 밖에서 사 먹자고 했다니까요. 시애비 첫 생일인데 사 먹자는 게 말이 되나? 맛있는 거 먹이고 싶은데 음식엔 자신이 없으니까 그랬나 보지. 뭘 또 그렇게까지 반응을 해? 아가, 나는 뭐든 괜찮아. 그리고 이 사람 말 마음에 담아두지 마. 생각 없이 말하는 게 취미인 사람이니까. 죄송해요, 아버님. 제가 생각이 짧아서 괜히 두 분 싸움만 붙인 것 같네요. 기분 좋아야 할 날인데 진짜 죄송해요. 더 연습해서 다음엔 맛있는 밥 차려드릴게요. 시어머니께서 음식 평가하면서 저한테 일방적으로 화내고 계실 때 막아주신 건 시아버지밖에 없었어요. 열심히 제 편 들어주시는 시아버지 옆에서 남편은 옆에서 개걸스럽게 밥을 퍼먹기 바빴죠. 그럼 또 남편 먹는 모습 보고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을 며칠 동안 굶겼냐고 화내셨어요. 어찌나 자기 아들을 애지중지 여기던지 둘 다 꼴보기 싫어서 제 앞에 있는 밥그릇을 던지고 싶었어요. 시어머니는 계속 맛없다고 투덜거리면서 제일 많이 드시는 거 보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시아버지 생신이 지나고 얼마 뒤 친정어머니께서 넘어지면서 꼬리뼈를 조금 다치신 거예요. 움직일 수가 없어서 당분간 입원을 해야 했고 저는 시아버지께 부탁해서 당분간만 회사를 쉬겠다고 했죠. 시아버지께서는 제 사정을 듣고 어머니 많이 아프신 거냐고 얼른 가보라고 흔쾌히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의 급한 일만 먼저 처리하고 곧장 친정어머니 병실로 가서 병간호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병실에 들어온 지 한 시간도 안 돼서 시어머니께 전화가 온 거예요. 이젠 휴대폰에 시어머니 이 네 글자만 뜨면 무슨 말을 하실까 두려워서 온몸이 떨렸어요. 진짜 전화 받기 싫었는데 친정어머니께서 왜 그러냐고 빨리 받아보라고 해서 억지로 받았죠. 예, 우리 영감한테 들었는데 너 회사에 휴가 냈다며? 잘 됐네. 지금 김장해야 하거든? 네가 당장 우리 집으로 와야겠다. 어머님, 제가 휴가 낸 건 들었는데 왜 휴가 낸 건지는 못 들으셨어요? 저희 엄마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병간호해야 돼서 휴가 낸 거예요. 저 못 가요. 들었다. 꼬리뼈 다쳤다지? 아니 예, 병원엔 간호사가 없다니? 침대 위에 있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간호사가 다 알아서 해주는데 뭐가 걱정이야? 병원에 환자가 저희 엄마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환자가 한둘이 아닌데 어떻게 다 케어해줘요? 제가 옆에서 계속 지켜봐줘야죠. 저는 못 가요. 어머님 죄송해요. 야! 너는 내가 좋게 얘기하니까 시엠이 무서운 줄 모르지? 당장 안 와? 너 지금 당장 우리 집으로 튀어와. 알겠어?
목소리가 어찌나 카랑카랑하고 크던지 볼륨을 일로 했는데도 밖까지 시어머니 목소리가 다 들리더라고요. 저희 어머니는 자기는 괜찮으니까 시어머니한테 급한 일 있는 것 같아 보이니 저보고 가보라고 했어요. 결국 저는 어머니한테 너무 미안해서 눈물 찔끔 흘리고 무거운 마음으로 시댁에 향했죠. 도착하니 동네 사람들한테 다 나눠줄 작정인 건지 배추가 거실 한가득 쌓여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해맑게 웃으면서 저보고 이거 다 하면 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말이 쉽지 도대체 둘이서 저 많은 양의 배추들을 가지고 언제 다 하냔 말이에요. 저는 울상을 지으며 빨간 고무장갑을 끼고 배추에 양념을 묻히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는 양념 만드느라 힘드시다면서 소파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설마 이 많은 걸 제가 다 해야 하냐고 물어보니 당연한 거 아니냐는 대답만 돌아왔죠. 이건 아닌 것 같다고 하고 싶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늙은이가 해야 하냐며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잔소리를 퍼부으셨어요. 저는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이 그 많은 김장을 제가 다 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소파에 누워 코까지 골며 잘 주무시더라고요. 배추에 양념 바르면서 병원에 두고 온 친정어머니가 제 눈앞에 계속 아른거리더라고요. 결국 저는 제 신세가 너무 불쌍해서 눈물을 참지 못하고 몰래 울면서 김장을 끝냈어요. 그날 김장하는데 끝도 없이 나오는 배추 때문에 배추에 깔리는 악몽까지 꿨었어요. 저는 시어머니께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하고 들어온 남편을 붙잡고 하소연하기 시작했죠. 어머님 해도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니야? 우리 엄마 꼬리뼈 다쳤는데 봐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휴가까지 써가며 병간호하는데 어떻게 우리 엄마 안부는커녕 김장하러 오라고 하실 수가 있어? 장모님 잘못된 거 아니잖아. 며칠 입원하면 다시 괜찮아지는 거 아니야? 당장 어떻게 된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유난이야? 방금 퇴근해서 피곤해 죽겠는데 너까지 보태지 마. 뭐? 당신 방금 뭐라고 그랬어? 네가 사람이야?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 당신 부모님 아니라고 그렇게 막말해도 되는 거야? 야, 원래 늙으면 뼈도 약해지고 온몸이 아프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유난 좀 떨지 마, 어? 아, 나 좀 자게 비켜. 너 만약에 니네 엄마가 그렇게 되면 그때도 그런 말 나오는지 보자. 뚫린 입이라고 막말하지 마. 알겠어? 이년이 미쳤나? 너 지금 뭐라고 그랬냐? 아주 우리 엄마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지 왜? 그동안 엄마가 잘해줬던 건 기억도 못하고 뭐가 어째? 순식간에 남편 눈이 돌아가더니 말릴 틈도 없이 제 몸을 밀치더라고요. 몇 차례나 제 몸이 돌아갔고 이렇게 계속 지내다간 제명이 못 살 것 같아서 더 늦기 전에 이혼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이혼할 만한 건덕지를 찾고 있었어요. 어떻게든 이혼하겠다는 생각으로 남편의 일거수일투족을 매의 눈으로 감시했어요. 그로부터 일주일 뒤, 여느 때처럼 남편이 술에 절여져서 네 발로 들어오더라고요. 남편을 일으켜 세워서 안방으로 향하는데 술 냄새, 담배 냄새 사이에 여자 향수 냄새가 약간 나는 거예요. 저는 이걸 기회라고 생각했고 이혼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에 웃음이 저절로 나왔죠. 남편 자켓을 뒤져보니 안쪽 주머니에서 술집 영수증이 나오더라고요. 혹시나 몰라서 일단 제 휴대폰으로 찍어두고 다시 원래대로 넣어놨어요. 그리고 남편 휴대폰을 들고 거실로 나왔는데 잠금 해제를 하려고 보니 지문인 거예요. 다시 안방으로 들어가서 남편을 손가락으로 살짝 톡하고 건드렸는데 미동도 없더라고요. 이때 빨리 잠금을 해제해야겠다는 생각에 조심히 남편 손을 들어 올렸어요. 이제 손만 살짝 닿으면 잠금이 해제가 되는데 갑자기 남편이 벌떡 일어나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남편과 눈이 마주치고 저는 놀랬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 마른 침을 꿀꺽하고 삼켰어요. 설마 들킨 건가 했는데 이내 남편 눈이 다시 풀리면서 뒤로 넘어가더라고요. 진짜 이대로 끝나는 건가 싶어서 얼마나 가슴이 두근거렸는지 몰라요. 저는 남편이 다시 눕자마자 빠르게 잠금 해제를 하고 거실로 나왔어요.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메신저부터 뒤지는데 아무것도 나오질 않더라고요. 힘들게 잠금을 푼 것에 비해 소득이 하나도 없어서 엄청 허망했어요. 혹시나 제가 모르는 휴대폰이 있을까 해서 뒤져봤는데 없더라고요. 어찌나 철저하던지 휴대폰이나 집안에서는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증거를 찾아야 할까 고민하던 와중에 찾을 수 없으면 직접 잡아야겠다는 결론을 내렸죠. 저는 남편 영수증에 찍힌 술집에 미리 갔고 근처에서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다른 술집에 가면 어쩌나 살짝 걱정하긴 했는데 다행히 남편이 그 술집에 나타나 주더라고요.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오늘 놓치면 또 언제 이런 기회가 올지 모른다고 영원히 이혼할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긴장을 늦추지 않았어요. 남편이 술집에 들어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나올 때까지 같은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또 하염없이 기다렸죠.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 남편이 한 여자와 함께 술집에서 나오더라고요. 혹시라도 놓칠세라 빠르게 핸드폰을 들어서 영상으로 담았어요. 그 다음 두 사람 뒤를 티 안 나게 적당한 거리를 두고 쫓아갔어요. 그러더니 여자가 눈치를 보면서 남편을 데리고 근처 방을 잡으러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두 사람이 들어가자마자 황급히 따라 들어갔어요. 그리고 사장님께 사정을 설명드려 저 둘이 들어간 방에 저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했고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같은 여자 입장에서 제가 안쓰러우셨는지 마스터키를 제게 건네셨어요. 저는 키를 받아들고 그들이 들어간 방 앞에 섰는데 너무 떨려서 심호흡을 한번 하고 어느 정도 진정이 됐을 때 녹화 버튼을 누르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열자마자 그들이 애정행각하는 게 바로 보이더라고요. 모든 순간을 다 담았고 여자는 저를 보고 소리 지르더니 옷을 챙겨서 나가버렸어요. 남편은 제가 폰으로 찍고 있는 것도 모를 정도로 눈에 뵈는 게 없는지 이게 무슨 짓이냐고 제 뺨을 한 대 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뺨을 맞으면서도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영상에 뺨 때리는 소리와 제가 아파하는 소리, 그리고 남편의 폭언까지 모든 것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죄까지 묶어서 완전히 보내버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다음날 저는 진단서를 뗐고 술집에 다시 찾아서 그 여자의 신상을 캐냈어요. 남편이 시아버지 회사에 들어가면서부터 이 술집에 방문해서 그 여자와 자주 만나다 보니 안면을 트고 조금씩 친해져서 내연관계로 사랑을 키워온 거예요. 술집 직원들도 둘이 만나는 걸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원래 그런 일하면 이런 내연관계쯤은 흔하니까 그런가 보다 한 거죠. 그리고 여자가 모텔에 들어갈 때 왜 눈치를 봤나 했더니 유부녀였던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이혼 소송하러 가기 전에 상간녀의 남편을 찾아갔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처음엔 제 말을 믿지 않더라고요. 김진희 씨가 당신 아내 맞죠? 제가 이 말을 할까 말까 엄청 망설였는데 그래도 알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김진희 씨, 술집에서 일하고 있는 거 아세요? 예? 저희 집사람 칵테일바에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왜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시려고 저를 찾아오신 거죠? 그 여자가 그래요? 자기 칵테일바에서 일한다고? 이거 진짜 재밌네. 남편한테 자기 직업 속였나 보다. 김진희 씨, 지금 주점에서 일해요. 칵테일바가 아니라. 그, 그게 무슨 소리예요? 주점에서 일을 한다니요. 장난치지 마세요. 저 그런 장난 안 믿습니다. 더 들을 말 없을 것 같으니 먼저 일어나 볼게요. 이 사진이랑 영상 보고 다시 말씀하시겠어요? 아마 이거 보고 나면 저랑 말하고 싶은 생각이 확 드실 텐데. 상간녀 남편이 일어나서 가려다가 무슨 말이냐는 듯이 인상을 찡그리면서 저를 쳐다보길래 저는 여유롭게 살짝 웃으면서 테이블 위에 있는 제 폰 화면을 손가락으로 툭툭 쳤어요. 제 손짓에 상간녀 남편은 저를 쳐다보던 시선을 제 휴대폰 화면으로 옮겼죠.
영상을 틀어주니 화면을 빤히 보다가 서서히 다시 앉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사진을 몇 장 던져주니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틀었어요. 사진을 한참 보다가 제 남편과 같이 나온 사진을 제 앞에 놓더라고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남편을 가리키면서 누구냐고 물어봤죠. 누굴 것 같아요? 뭔가 당신 표정은 이미 예상을 한 것 같은데. 맞아요. 그 남자 제 남편이에요. 당신 아내랑 바람난 놈이요. 술집에서 일하는 것도 모자라서 유부남이랑 바람이 났다고요? 그럼 아까 영상 속 남자도 그쪽 남편 되는 사람인가요? 네, 그 둘 동일 인물이에요. 참 웃기죠? 똑같이 배우자 있는 사람들끼리 저러고 있으니 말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당신이 너무 불쌍해서 더 호구되기 전에 빨리 정리하라고 이렇게 연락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와 일면식도 없는데 이렇게 알려주시고. 솔직히 제가 어떻게 되든 당신한테는 상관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왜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불쌍해서요. 저는 이혼하고 싶어서 핑계 찾다가 이렇게 된 거라 상관없지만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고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얼른 똥차 버리고 그쪽 새 인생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새 출발하라는 말과 함께 사진은 증거로 잘 사용하라고 넘겨주고 나왔어요. 곧바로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과 폭행죄로 고소를 했고 상간녀한테는 상간녀 소송을 걸었어요. 술집에서 일하는 특성상 정말 하루 즐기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혹시나 상간녀 소송이 되지 않을까봐 저는 직원들이 내연관계라고 증언한 음성을 증거로 제출했어요. 증거를 토대로 두 사람의 내연관계가 인정돼서 제게 위자료를 내야 했고 상간녀 남편한테도 똑같이 위자료를 내야 했죠. 시아버지는 저를 아껴주셨기 때문에 죄송해서 회사에다가 이 일을 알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시아버지께서는 괜찮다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결혼 생활을 하면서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얼마나 당했는지 아시니까 집사람 관리 못하고 자식 잘못 키운 자기 잘못이라고 자기도 벌을 같이 받아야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회사 커뮤니티에 영상을 올렸어요. 제가 올렸던 영상이 짧은 시간에 급속도로 퍼지고 다른 회사까지 소문이 나면서 시아버지 회사에 투자해 주셨던 분들도 다 투자금을 빼셨고 결국 시아버지 회사는 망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시댁집은 급하게 시아버지의 형한테로 돌려놔서 빨간 딱지가 붙지 않았고 대신 많은 빚을 지게 됐죠.
시아버지는 더 이상 시어머니랑 살고 싶지 않다고 이혼을 하셨고 몰래 집을 팔아서 이사를 가셨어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시어머니와 남편은 지금 뭘 하면서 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남편에 대한 소문이 너무 많이 나서 다른 회사에 취직은 절대 못할 거예요. 지금 제가 다니는 회사만 해도 남편 이력서를 보고 이 사람이 그 사람 아니냐고 이력서를 제대로 보지도 않고 넘겨버리거든요. 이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으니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노가다나 뛰고 있겠죠. 자기가 한 짓이 쪽팔린 줄은 아는지 저희와 친했던 친구들과도 연락을 끊었더라고요. 지 친구가 제 친구니까 이제 전 남편한테 남은 친구도 없을 거예요. 제 친구들은 제 이야기를 듣고 그런 집안에서 그동안 어떻게 참았냐고, 잘했다고, 나 같았어도 그렇게 했겠다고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그래도 가끔 시아버지 생각이 나긴 해요. 지옥 속에 있던 한 줄기 빛이 시아버지였으니까요. 이사 가신 후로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 이야기를 여기서 마지막으로 하고 앞으로는 제 기억에서 이 기억은 없애려고 해요. 안 좋은 기억 계속 들고 있어봤자 저한테 좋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날을 생각할 바엔 그 시간에 저를 위한 일을 하나 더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고 부디 아프지 마시고 늘 행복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